이게 뭐야? 당당하게.
오, 뭐야.
아, 아니.
어머. 최경환 씨네 가족인데?
그러니까요.
아이들은 거의 F4 수준인데?
와.
와, 멋있어. 막내도 이쁘게 입었어.
어머머머머머머. 어머머머, 여원 씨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 여배우야, 완전히.
엄마 덕분에 이런 데도 온다.
오늘 저희 가족들 상 받으러 왔어요.
오.
자랑스러운 한국인상에 다둥이상으로 저희가 뽑혀가지고 저희 가족이 상 받으러 왔어요.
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아니, 오형제 키우느라고 고생했는데 이거 상 받을 자격 있죠, 있죠.
1, 2, 3, 4.
코야 뭐.
괜찮아?
1, 2, 3, 4.
순서.
아유, 자랑스럽습니다, 진짜. 다둥이 가족이네요.
박여원님, 최경환님.
됐다, 됐다, 드디어. 그래도 잘 버틴다.
감사합니다.
네, 아이돌 못지않은 화려한 외모로
자, 저 이리 와, 저쪽 봐.
와, 포즈.
여원 씨 약간 보상받은 기분일 것 같죠?